안녕하세요. 야구민족 야구코치입니다. 오늘 송구 마지막 시간입니다. 네, 마지막 시간. 저희가 종합적으로 첫 번째 했던 거, 잡고 빨리 빼는 거, 그리고 직구 잡는 거, 그리고 두 번째로 스텝이죠. 스텝 앞으로 나가주는 거, 그리고 세 번째 스로잉, 견갑골 딱 당기고 최대한 가슴으로 와서 딱 귀옆으로 견갑골 당기고, 그리고 하체 딱 눌려준다, 그리고 쪼아준다, 하체 딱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. 혹시나 안 보셨다면 전편을 보고 지금 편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 번째로 제가 이 동작 자체를 연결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가까이에서 그리고 직구 잡고, 직구 잡고, 이게 앞꿈치가 이렇게 발을 반을 이렇게 보이나? 발을 반을 잘라서 <laughs> 여기에 힘이 들어가게 해주시면 됩니다. 던지고 나서 탕 이런 식으로 앞으로, 이렇게 앞으로, 앞으로, 중심이 앞으로, 뒤꿈치 있으면 안 되겠죠. 오케이.
2, 셋, 잡고 스텝, 잡고 직구 잡고 스텝. 항상 던지고 중심 잡는다, 앞손으로. 잡아서 짧게 하더라도 당기면 돼요. 잡아서 네. 쭉 가까운 건 쭉 새끼손가락 올리고. 네. 스텝을 짧게 하더라도 뒤에 실린다는 느낌으로. 짧게 하더라도 스텝. 짧게. 가까이. 가까이. 손 가까이. 가까이. 손 가까이. 가까이. 손을 가까이 있어야지 빨리 뺄 수 있습니다.
쭉 주는 거, 주는 거. 쭉 주는 거, 주는 거. 오케이. 자, 조금 먼 거. 먼 거, 빵! 이런 식으로. 쭉. 자, 조금 먼 거. 먼 거, 빵! 이런 식으로. 쭉. 잡고, 잡고. 두 개. 세 개, 세 개. 세 개, 세 개. 예. 자, 이런 식으로 항상 가까이, 가까이 있어야지 빨리 top에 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top에 왔을 때는 항상 당긴다. 그리고 쭉 가까운 거는 굳이 빵 던질 필요 없이 팔꿈치 나오고 쭉 준다. 여기서 끊어도 돼요. 가까운 거는. 아니면 주고 탁 내려와도 되고, 이런 식으로 하고, 그리고 하체 항상 쪼아준다. 그리고 내 발을 반쪽 잘라서 던지고 나서 힘을 앞쪽으로 살짝 들려도 되니까 탕 앞으로, 가볍게 앞으로 탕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체 붙여주시고 옆으로 빵 차준다. 그리고 무릎을 45도 각도로 눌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송구편이 이렇게 끝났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조금 어려울 거예요. 워낙 조금 섬세한 부분이죠, 내야 송구는. 그래서 훈련을 좀 많이 해주셔야 하고, 제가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던 이거 감각, 손가락 감각, 이 운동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가 아니지. 다음 시간에는 태그, 유격수나 이루수 태그 플레이, 도루 했을 때 포수가 던지고 이루수나 유격수가 들어가는 방법과 태그하는 방법, 이거를 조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Let's go! 오케이. 알았어. 아우!
From the top, let's go!